안녕하십니까. 공인회계사 명창입니다. 오늘은 요즘 많이들 이야기하는 2026년 봄 역대 최고의 세금 환불금이 온다는 이 말의 실체가 뭔지 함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2025년 10월 17일 백악관 대국민 담화에서 내년 봄이 역대 최대 세금 환급 시즌이 될 거다라고 직접 말하면서 크게 퍼졌습니다. 트럼프가 2,000달러를 준다던데 2026년에 세금 환급이 역대급이라던데 진짜냐? 누구는 벌써 받았다 그러기도 하고 또 누구는 2026년 봄에 나온다 그러기도 합니다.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소문들을 딱 정리해서 뭐가 이미 끝난 얘기이고 뭐가 아직 제안 단계인지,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준비해야 할 거는 또 뭔지 정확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즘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2,000달러 이야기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국민에게 2,000달러를 주는 건 아닙니다. 지난 12월 17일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국민담화에서 현금 지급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그 대상은 우리 같은 일반 시민이 아니라 현역 미군 장병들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전에 미군 장병들에게 1인당 1,776달러가 지급됐고 이 숫자는 미국이 건국된 해인 1776년을 상징하는 금액입니다. 다만 해안경비대처럼 일부 군인들의 경우에는 세금을 제하고도 실제 손에 쥐는 금액을 1776달러로 맞춰주기 위해서 2000달러에 가깝게 지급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 숫자가 와전되면서 전 국민에게 2000달러를 준다더라 이런 소문이 퍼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미 지급이 끝난 군인 보너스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은 일반 시민은 아무것도 못 받는 거냐? 그거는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이야기한 건 현금을 지금 주겠다는 게 아니라 2026년 봄 세금 환급이 커질 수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요즘 많이 들리는 2026년 역대 최대 세금 환급 이야기이고 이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여기서 딱 한 가지만 분명히 짚고 가겠습니다. 요즘 2000달러라는 숫자가 여기저기서 나오다 보니까 헷갈리기가 쉬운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현금으로 주는 2000달러 얘기가 아닙니다.
이미 끝난 군인 보너스도 아니고 아직 확정되지도 않은 관세 수입으로 현금을 지급하겠다는 제안 얘기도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오직 하나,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2026년 봄 세금 보고를 하면 환급액이 커질 수 있다는 이야기에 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2026년 세금 환급이 크다고 하는 걸까요? 미국에서 매년 세금 보고해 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매년 환급을 받을 때도 있고 추가로 세금을 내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역대급이라는 말이 붙은 이유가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근로자는 월급에서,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는 분기별로 또는 연말에 세금을 미리 납부해 왔습니다. 그런데 2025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한 대규모 세제 개편 법안, 이른바 One Big Beautiful Bill Act가 통과되면서 일부 소득에 대한 세금 부담이 줄어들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면 팁 소득이라든지 오버타임이라든지 그리고 자동차 대출 이자 비용 같은 것들이 세금 계산하는 데서 전부 또는 일부가 공제되거나 부담이 줄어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게 모든 사람에게 자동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구체적인 적용 범위는 IRS 기준과 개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역대급 환급의 진짜 정체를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핵심을 보면 세법이 바뀌어서 실제로 내야 할 세금은 줄어들 수 있는데 2025년 동안 미리 낸 세금은 예전 기준 그대로였다면 그 차이가 2026년 봄 세금 환급으로 한꺼번에 보이게 되는 구조입니다. 정부가 공짜로 돈을 주는 것이 아니고 작년에 너무 많이 낸 내 돈을 돌려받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2026년 역대 최대 환급이라는 표현은 확정적으로 얼마를 나누어 주겠다는 뜻이 아니라 이런 구조 때문에 환급이 커질 수 있다는 전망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얼마나 기대할 수 있을까요? 현재 세법 구조를 기준으로 보면 이번 변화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예년보다 환급이 수백 달러에서 경우에 따라서는 1,000달러 이상 늘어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는 분명한데요. 2026년에 하게 될 세금 보고는 지난해보다 환급이 더 많아질 가능성이 전반적으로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국민 담화 내용을 현실적으로 정리해보면, 첫째, 세금 환급은 공짜 돈이 아닙니다. 많이 받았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작년에 내 돈을 국세청에 미리 맡겨둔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트럼프가 말한 역대 최대 환급은 확정적으로 얼마를 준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환급액은 소득이 얼마나 되는지, 가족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이번 세법 변화에 공제 요건에 실제로 해당되는지에 따라서 사람마다 꽤 큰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이자 공제 같은 것도 누구나 다 되는 게 아니라 조건과 한도, 소득 제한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될 것 같다가 아니라 IRS 기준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번 환급이 커 보이게 된 배경은 2025년 한 해 동안 세금을 예전 기준으로 미리 납부했고 나중에 실제 세금이 줄어들면서 그 차이가 환급으로 나타났다는 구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2026년 이후를 생각해 보게 되면 급여를 받는 분들은 원천징수 기준을, 자영업자나 프리랜서 분들은 예납세금 산정 방식을 본인 상황에 맞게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환불 시즌이 가까워질수록 환불 빨리 받게 해준다는 문자나 링크, 메시지 정말 많이 옵니다. IRS는 그런 방식으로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건 거의 다 사기라고 보셔도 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국세청 사칭, 보이스피싱 실제 사례를 자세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이런 사기가 특히 많아서 미리 알고 계셔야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의 국민 담화를 계기로 왜 2026년 세금 환급이 역대급이라는 말이 나오는지 함께 이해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